아파트 단지 내로 진입하겠습니다. 아파트 정문에 있는 아파트로서 산책로와 연결됩니다. 보시다시피 동간거리가 넓습니다. 제가 지금 저녁에 나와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저녁임에도 불구하고 결코 어둡지 않습니다. 잘 보이죠? 동간거리가 넓고요. 쾌적한 공간입니다. 아파트 정문에서 바라보는 산책로로 이동하겠습니다. 공원에서 아파트를 촬영한 장면입니다. 이곳은 유령공원으로서 관리사무실이 있고 서울시 공원으로 아주 잘 조성된 곳입니다. 우리 동네 아파트는 2014년에 지어진 아파트로서 10년 정도 되어 갑니다. 제가 공원에서 아파트 장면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공원 주변에는 어린이 놀이터와 여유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아파트 이동하는 중입니다. 제가 걷고 있는 이 장소는 후문 쪽에 있는 아파트 전경입니다. 제가 계속 산책로로 걷고 있습니다. 한양수자인 아파트 후문인 동문입니다. 동문 전경을 보시겠습니다. 저희 아파트의 동문 맞은편에는 탄천이 있고요. 탄천 너머에서는 송파구에 있는 문정 법조단지가 들어서 있습니다. 예, 차량 통행로입니다.
차량이 들어와서 지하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지금부터는 아파트 진입을 해서 안쪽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린이 놀이터입니다. 이곳은 경로당인데요. 419동으로 관리사무소가 소재하고 도서관이 있으며
하나, 3, 하나, 둘.
주민들의 카페입니다. 주민들이 이용하는 휘트니스 건물입니다. 이곳은 제가 사는 418동으로 조경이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진경산수를 연상하게 만들어 놓은 곳이기도 합니다. 소나무가 멋있게 자랐습니다. 418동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입니다. 멋지죠? 낮에는 어린이들이 이 놀이터에서 소리가 시끌벅적합니다.
제가 이제 촬영을 끝내고 집으로 들어갈 제가 사는 418동입니다. 출입문입니다. 예, 엘리베이터 내의 게시판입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촬영을 마무리하겠습니다.